안녕하세요, 권호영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들모시 마을의 블랑이라는 가오픈 중인 신축빌라 분양 현장입니다. 1층부터 4층까지 모두 일반층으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1층은 테라스가 제공될 예정의 현장입니다. 저는 지금 옥상에 나와 있는데 이 옥상을 또 세대별로 분리를 해서 제공한다고 하니까 복층이 없는 대신 옥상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현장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하우스의 타입은 실사용 면적 30평이고요. 테라스까지 포함하면 34평이 되는 타입이니까 지금부터 영상으로 하나씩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자, 제가 옥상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자, 지금 이제 미세먼지가 많이 걷히고 저 멀리 황룡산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옥상에서 보는 view가 상당히 좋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옥상 자체를 지금은 이렇게 뻥 다 뚫려 있지만 세대별로 다 분류를 할 겁니다. 예, 문은 따로 달리지는 않지만 세대별로 다 사용할 수 있게 분류를 해서 쓸 수 있으니까 그래도 예전 옥상처럼 이렇게 그냥 무조건 공용, 이렇게 다 뚫린 상태에서 공용으로 쓴다 이런 개념보다는 그래도 각 세대별로 분리해서 좀 분리된 느낌의 옥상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현장입니다. 옥상은 요거는 이제 준공 이후에 다 또 만들어질 예정이라서 제가 촬영을 추가로 해서 소개해 드릴 기회가 있다면 요것도 추가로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블랑이라는 현장은 계단을 올라와서 이쪽에서 엘리베이터를 탑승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보실 곳은 1층이고 아직 준공 전이라서 엘리베이터 탑승 시연은 나중에 4층 세대를 촬영을 할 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먼저 세대 현관은 이렇게 좌측에 신발장 3칸이 있고 이쪽에 일괄수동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한쪽으로는 이렇게 포인트 수납장을 만들어 두셨으니까 또 활용하시기 나름이겠죠. 자, 세대 현관은 요 정도의 크기다라는 거. 중문이 여닫이문인데요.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게끔 클래식한 여닫이문으로 설계를 해 놨습니다. 자, 들어와서 이쪽으로 바로 주방입니다. 오늘은 주방부터 좀 살펴볼게요. 11자 형태고요. 아일랜드 식탁 앞으로 나와 있는 이 식탁은 DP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4인용으로 세팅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깔끔한 상하부장, 그리고 상판만 블랙으로 마감을 해서 상당히 이렇게 무게감도 느껴지고 깔끔하기도 하고 그런 주방입니다. 수납 공간은 자, 이쪽 밑으로 상부장, 하부장, 그 다음에 위에 상부장까지 수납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편입니다. 이쪽까지 다 전부 수납 공간이니까요. 그리고 여기 메인 쿡탑은 3구 가스레인지입니다. 자, 냉장고 자리는 자, 이쪽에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기본 냉장고 자리고 양문형 한 대를 배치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해서 이쪽도 그레이톤 색감이거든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어서 추가 김치냉장고는 이쪽에다 세팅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지금 수도 보이실 텐데 여기에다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고 남은 공간에다가 김치냉장고 추가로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모델하우스에는 저쪽에 냉장고 하나 갖다 놨는데 뭐 저기에다가 김치냉장고 배치하셔도 되고, 그러면서도 이 정도의 공간이니까 상당히 넓죠. 테라스는 이 뒤로 만들어질 예정인데요. 아직은 준공 전이라서 완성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사용할 수 있게끔 마감을 할 건데 데크는 설치한다고 하는데 좀 나가는 문이 좀 철제 난간 보이실 텐데 이걸 뜯어내고 계단을 만들 건지는 아직 정확하지는 않다고 하니까 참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계단을 만들겠죠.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이쪽이 거실입니다. 좀 분리된 듯한 느낌의 구조이고요. 여기 지금 4인용 소파 배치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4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할 수 있고요. 전체 사이즈는 제가 자막으로 좀 표시를 하겠습니다. 아트월도 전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천장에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주방하고 조금 분리된 듯한 구조의 타입입니다. 자, 이쪽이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 수납장이 이렇게 열리고 또 이쪽도 이렇게 열리는 수납장이고요. 거울이고 샤워기가 따로 달려 있는데 샤워 부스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네요. 자, 공간은 이 정도 나오는 메인 욕실입니다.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를 중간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세팅해서 쓰셔도 되고, 침대, 그 다음에 책상 이 정도 충분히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넉넉한 중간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중간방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작은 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뭐 작은 방, 중간방으로 쓰셔도 되고, 방금 보셨던 곳을 뭐 작은 방, 중간방이라고 부르셔도 되는데, 그 정도로 전체적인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이렇게 주방 옆으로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붙박이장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에어컨 역시 저기 천장에 달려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이렇게 칸마다 수납할 수 있는 용도가 지정이 되어 있어요. 뭐 한쪽은 옷, 한쪽은 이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박이장도 따로 제공이 되고요. 자, 레일 달린 문 뒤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욕실도 제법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 공간이고요. 샤워 공간까지 따로 확보되어 있는 안방 욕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수납장, 거울 달려있는 안방 욕실, 문은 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안방 욕실이다. 보통 여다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미닫이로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가오픈 중인 BLANC이라는 모델하우스 타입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번에 왔을 때 4층 좀 공사가 마무리되어 있으면 4층 타입을 소개를 하면서 옥상 세대까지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